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 시청자님께서 요청해주신 나 얼마나 사랑해? 입니다. 이번 주제는 커플인 분들에게 적합한 리딩이고요. 여러분을 얼마나 많이 사랑하고 계시는지 연인의 속마음을 타로카드로 살펴봐 드릴게요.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한 제너럴 리딩이므로 정확도가 다소 낮을 수 있으니 재미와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리딩 시작할게요. 일 번님은 그분과 코드는 잘 맞는다고 나타나 있고요. 놀 때는 굉장히 재밌게 놀겠지만 서로 개인주의가 강하기 때문에 각자의 사생활에 크게 터치하는 면도 없는 것 같고요. 서로 감정 상하지 않도록 노력하는 부분도 있는데 이상하게 서로서로 관계에 대해서 생각이 참 많다고 나타나 있어요. 컵킹 카드가 함께 들어와서 두 분은 마냥 노는 게 재밌으니까 만난다기보다는 사랑하는 감정도 있기 때문에 만나는 것이 맞을 텐데 두 분 다 찐 감정을 숨기는 느낌이 아주 강한 것 같아요. 상대방 분이 좀 대체적으로 예의 바르고 친절하고 그럴 것 같기는 한데 만나다 보면 감정의 기복이 있는 편이거나 신경이 많이 예민한 사람이라는 것을 느끼실 것 같고요. 그렇다고 신경질을 있는 대로 부릴 것 같진 않은데 자꾸 혼자 지내고 싶어하는 모습도 보이는 것 같단 말이죠. 이젠 결정을 좀 해야겠어 라는 소드 에이스 카드도 함께 나왔고요. 칼 열 자루나 맞고 쓰러진 소드 십 번 카드도 함께 나온 걸 보면 여태까지 참았던 문제들이나 현실적인 문제들이 드디어 수면 위로 올라왔거나 우리 이제는 진짜 정리 좀 해보자, 네 마음은 어떻고 내 마음은 어떻고 소통을 좀 해보자 하시는 것 같은데 그분은 살짝 자기 고집을 많이 세우는 모습도 있는 것 같아요. 자기 주관이 강한 건 일 번님도 마찬가지지만 많이 참고 져주실 것 같네요. 그렇다고 두 분이 성향상 투닥투닥 싸울 분들은 아니신 것 같거든요.
대화로 풀어나가보자 하는 분위기였을 것 같은데 결국 따지고 보면 싸운 것도 아닌 거죠. 서로 감정싸움 같은 거, 마음 다치는 것들을 극도로 싫어하는 성향이라서 다툼의 소지가 될 만한 얘기는 회피하거나 그런 말을 할 때는 정말 큰 마음을 먹고 하는 분들일 것 같아요. 어쨌든 결국 검카드들이 연달아 떴고 여러분의 어떠한 문제는 지금 현실화됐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문제들 때문에 고민이 많은 상황이라서 관계적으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상황이거나 그게 아니라면 설마 했던 권태기가 진짜 찾아온 걸 수도 있어요. 카드로만 봐서는 상처받으실 수도 있는데 사랑의 깊이는 그 사람보다 일 번님이 더 많이 깊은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 사람은 지금 일 번님이 가장 친숙한 사람이고 약간 친여동생을 만나는 느낌이네요. 평소엔 각자 개인 플레이하면서 지내다가도 오빠로서 생기는 책임감이나 의무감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내 여동생이니까 오빠로서 이 정도는 케어해줄 수도 있는 거지, 이런 마음으로 연애하는 느낌이고 이제는 그냥 크게 기대할 것은 없는 사이인 것 같아. 근데 나랑 케미가 잘 맞는 부분이 또 크게 있으니까 그거면 충분하지 뭐, 이런 느낌이에요. 일단 두 분은 잘 맞는 부분이 확실히 있다고 나타나 있고요. 이 관계에서 주는 즐거움이나 행복감 또한 달콤해서 쉽게 포기나 할 수가 없어요. 생각 차이 같은 건 그냥 묻어놓고 갈 수도 있지 않느냐 하는 긍정적인 방향으로 끌고 가려는 느낌도 있어서 두 분 모두 좋게 좋게 노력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각자의 시간을 좀 가져본다든지 적절히 다툼을 회피하거나 마음에 묻으면서요. 사귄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라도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서 사귀었는데 안 맞는 부분을 너무 많이 발견하셨다든지 급실망감이 생겼거나 속으로 꽁해 있는 상황일 수도 있겠죠. 이런 분들도 어찌저찌 잘 맞는 부분들을 생각하며 좀 더 만나보고 정 아니다 싶을 때 그때 가서 다시 생각해보자, 이런 경우이지 않을까 싶어요. 어쨌든 모든 경우에 일 번 분들은 그분과 오래 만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은데 그건 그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아마 헤어지고 나서도 친구로라도 오래 보고 싶어 할 거예요. 그 정도로 그 사람 또한 일 번님이란 사람에 대해서 진지하고 깊이감 있게 만나고 있는 건 맞는데요. 연애를 하고 있는 지금으로서는 사랑보다는 의무감에 더 가깝다 보니 그게 조금 안타깝긴 한 거죠. 좋아하는 마음은 확실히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이걸 구태여 사랑이란 표현을 써야 한다면 거기까지는 미치지 못하는 걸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리고 결국 수면 위로 떠오른 문제들이 정말 있는 상황이라면 소드 에이스라서 이미 답은 정해져 있는 상태라거나 진짜 모 아니면 도를 골라야 되거든요. 근데 두 분 모두 기쁨의 칼라 주황색이 한 장씩 들어와 있다는 거에 저는 많은 힘을 실어드리고 싶어요. 진짜 관계가 지독해도 너무 지독하다면 이런 소소한 행복도 못 느꼈겠죠? 근데 여러분은 고민되고 힘든 와중에도 잘 맞는 부분들을 지켜내고 있단 말이에요.
아예 외부적인 환경에 억압받거나 방해를 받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건 힘든 부분도 많지만 너랑 만나면 재밌고 즐거워, 이게 포인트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참 끈끈해 보이고 질긴 인연인 것 같아요. 일 번님 입장에선 조금 씁쓸한 리딩이었지만 그럴 줄 알았어요, 그러려니 하고 있었거든요 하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고 그래요. 기민한 면이 있으시기 때문에 다 촉으로 이미 느끼고 있으셨을 거예요 아마. 어쨌든 모든 일 번님들이 계속 행복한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사람과의 관계도 일 번님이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가길 바랄게요. 그럼 일 번 리딩 여기에서 마무리할게요. 뿅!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 시청자님께서 요청해주신 나 얼마나 사랑해? 입니다. 이번 주제는 커플인 분들에게 적합한 리딩이고요. 여러분을 얼마나 많이 사랑하고 계시는지 연인의 속마음을 타로카드로 살펴봐 드릴게요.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한 제너럴 리딩이므로 정확도가 다소 낮을 수 있으니 재미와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리딩 시작할게요. 지금 상대방 분께서는 이 번님을 너무 사랑하고 계신다고 하네요. 이 번님이 칭찬 욕구나 인정 욕구가 강해서 잘한다 잘한다 소리를 들어야 자존감이 높아지는 사람이라고 하시는데 그런 부분을 그 사람이 많이 채워주고 계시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이거 챙겨주고 저거 챙겨주고 엄마처럼 이 번님을 열심히 케어해주는 모습도 보이네요. 자기를 희생하면서까지 이 번님에게 맞춰주고 있는 모습도 있지만 찬란하게 빛나는 이 번님을 볼 때마다 자기도 보람을 느끼게 되나봐요. 그리고 금색의 노랑까지, 노란기가 너무 가득해서 눈부신 이 번님에 비하면 그 사람의 차분한 카드들은 짙은 보라색 때문에 좀 더 많이 어두워졌는데 말 그대로 정말 정서적으로 우울한 사람일 가능성이 있고요. 그런 사람에게 이 번님처럼 밝은 사람은 활기와 활력을 주기도 하지만 한 번씩 기가 빨리는 것 같아서 그 사람을 지치고 힘들게 만들 수도 있어요. 소드 십 번 카드 나왔어요. 칼 열자로 맞고 무기력하게 자빠져 있는 그 사람의 모습도 챙겨주셔야 돼요. 이거는 이제 막 말을 튼 조카님들 하루만 맡아도 다크서클 마구마구 내려오잖아요. 그 사람 기분이 그럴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 번님도 그 사람에게 잘해주려는 부분도 있긴 있지만 그 사람이 이 번님한테 맞춰줘도 너무 많이 맞춰주고 계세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자기 희생적인 부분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 사람의 마음도 섬세하게 헤아려 주셔야지만 상처를 안 받아요. 지금 저 색깔 어둑어둑한 게 이 번님 때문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거든요. 이 번님도 제대로 인정할 거 인정해 주시면서 내가 잘해서 잘난 게 아니라 다 당신이 내 옆에 있어주고 챙겨줬기 때문에 내 일에 더 집중할 수 있었고 부족함 없이 지낼 수 있었다고, 어쩜 이렇게 좋은 사람을 만났는지 난 진짜 복받은 사람이야 라고 그 사람을 추켜 세워 주시되 마음까지 어루만져 주시면 좋아요.
이 번님을 사랑하니까 본인이 자처하는 희생이겠지만 솔직히 사랑해도 공짜는 없다고 생각하는 게 좋죠. 그 사람은 다행히 물질을 바라는 것도 아니고 자기만큼 이 번님도 본인을 사랑해 주길 바라는 거, 그게 다예요. 또 그 사람은 상당히 감수성이 예민한 사람이라서 감정을 되게 잘 다뤄줘야 된대요. 조금이라도 핀트 나가면 괜히 삐져가지고 의미 없는 다툼수도 생긴다고 나타나 있는데 싸우는 모습도 그게 다 네가 잘나서 그렇게 된 것 같아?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자격지심, 열등감 같은 거 특히 안 생길 수 있도록 이 번님도 많이 헤아려 주시고 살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사람이 너무 좋은 사람이고 아낌없이 주는 나무가 맞긴 맞는데 감수성이 예민하고 착한 사람일수록 싸웠거나 헤어졌을 때 더 막 나가는 사람 많이 봤거든요. 자기 마음 다친 게 스스로가 감당이 안 돼가지고 좀 극단적인 방식을 많이 선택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번님을 너무 사랑하시네요. 간쓸게 다 빼주시고도 남을 뿐이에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끝내고 싶었는데 지금 이 번님의 골드와 노랑노랑 카드들은 솔직히 에너지가 많이 과하신 거예요. 바로 나, 내가 중요해 이렇게 외치고 있는 수준이거든요. 소드 십 번도 그렇고 펜타클 칠 번이며 Wands 오 번이며 확실히 사랑하시네요 끝 하고 그냥 접어버릴 카드가 아니거든요. 이거는 상대방 분이 사랑하는 건 맞는데 이 번님 때문에 부담스러운 그 어떤 무언가, 어떤 문제가 분명히 있는 그림은 맞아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마음을 잘 어루만져 주셔야 된다고 했던 리딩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연락 잘 해주시고 사랑한다는 표현 한 번씩 해주시면 별탈 없이 잘 지내실 것 같기는 해요. 다툼수가 신경 쓰이긴 하지만 안 싸우고 잘 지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번 리딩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뿅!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 시청자님께서 요청해주신 나 얼마나 사랑해? 입니다. 이번 주제는 커플인 분들에게 적합한 리딩이고요. 여러분을 얼마나 많이 사랑하고 계시는지 연인의 속마음을 타로카드로 살펴봐 드릴게요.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한 제너럴 리딩이므로 정확도가 다소 낮을 수 있으니 재미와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리딩 시작할게요. 삼 번님의 색감이랑 그분의 색감은 사랑해, 내가 더 사랑해 이런 대화를 나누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두 분 다 풋풋한 사랑에 가깝다고 해야 할지 성격들이 소극적이신 건지 아직은 서로 부끄러움을 타면서 만나고 있거나 연애에 서툰 사람들이거나 서로서로 눈치들을 많이 보고 있다는 느낌이 감돌고 있는데요.
특히 우리 삼 번님은 밝고 상냥하신 분인데 은근히 질투심이 많아 보이시고요. 나름대로 애정 표현을 하거나 소통하는 걸 많이 즐기고 좋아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연애에 서툴다면 삼 번님보다는 상대방 분이 더 서툴 수 있겠다 싶은데 그 사람은 좀 과묵한 쪽에 가까울 것 같거든요. 근데 책임감에 대한 압박이나 부담감도 좀 많이 받고 있는 모습이 함께 보이고 있어요. 나이랑 상관없이 정신연령으로 통틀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상대방 분이 느끼기에 우리 삼 번님은 좀 너무 어리다, 아이처럼 너무 순수하고 맑다 이런 인상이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한쪽에선 너무 순수하게 애정 표현하고 나 좀 봐줘, 나 좀 봐줘 하고 있는데 한쪽에선 그런 표현을 하기엔 자기가 그럴 나이는 좀 아닌 것 같고 뭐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그리고 일단 컬러 타로만 보더라도 둘 다 사랑하는 건 맞는데 콩깍지가 씌었다고 하잖아요. 이제 막 돋아난 새싹 같은 느낌이 좀 있다는 거, 탄탄한 느낌이 아니라는 거. 근데 상대방 분 쪽에서 콩깍지가 슬슬 벗겨지고 있는 느낌적인 느낌이라는 거, 그게 좀 보이고 있어요. 일단은 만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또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책임감을 느끼는 건 당연한 거고요. 자기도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열심히 해야겠지만 오래 만나기 위해서 미래를 설계하다 보니까 삼 번님을 바라보는 눈이나 상황 판단이 냉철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에 대해서도 그만한 능력을 갖추라고 준비하라고 속에선 고민이 아주 많대요. 그래서 지금 검의 여왕 카드도 감정보다는 상황을 굉장히 정확하고 냉철하게 판단하는 카드가 들어와 있고요. 검 이 번 카드 또한 이제 어쩌면 좋을지 고민을 엄청 하는 카드가 들어왔단 말이에요. 행맨 카드도 정체기를 뜻하죠. 사랑하는 사람을 놓고 사랑하는 감정을 놓고 나는 이 감정에만 올인하지 않겠다, 너무 빠지지 않겠다라고 정신줄을 잡고 있는 것 같단 말이에요. 삼 번님이랑 헤어지니 많이 그런 소리 나오는 색감들은 아닌 것 같은데 권태기도 아니고요. 근데 삼 번님의 천진난만한 색감과는 다르게 그 사람은 굉장히 심각한 고민이 있어요, 지금. 이 사람은 약간 여러분이 어른스러움을 좀 갖췄으면 좋겠다고 바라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뭐 현실적으로 예를 든다면 언제까지 그렇게 부모님 도움 받으면서 살 거야. 너도 독립해야지. 자립심 좀 키웠으면 좋겠어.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하는 느낌이 들어요. 물론 독립해서 잘 살고 계시는 삼 번님들도 충분히 있겠죠. 근데 예로 든 거라서 그 사람이 볼 때 삼 번님은 자리 잡은 느낌이 아니라는 인상이 있다는 거고요. 또는 삼 번님이 그 사람에게 자꾸 기대려 한다는, 의존하려 한다는 의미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거기에 따른 책임감이 부담감으로 점점 커져가는 것이 아닐까 하는 부분이 있고요. 자기도 성실하기만 한 거지 뒷받침될 만한 재력이 있는 게 아니라서 풍족하지도 못한데 이 짐을 혼자 짊어지고 가기에 무리가 좀 있어. 근데 이걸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이렇게 쭈뼛쭈뼛 하루하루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상대방 분도 외로움 타는 성격이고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조심성이 아주 많은 사람이라서 심각한 문제에 대해서 팍 털어놓지를 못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저 사람 속도 모르고 삼 번님의 색감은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고 해맑기만 하죠. 분홍색에 노란색에 안 그래도 어리고 쨍한데 젊음을 상징하는 터키옥색까지 들어왔단 말이에요. 현실 감각이 너무 없죠. 지금 당장 행복한 감정에 많이 충실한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삼 번님처럼 사는 것도 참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청춘이 나랑 영원히 함께 해주는 것도 아니고요. 이럴 때 아니면 언제 이런 귀요미 에너지 발산하면서 연애를 하냐고요. 진짜 나이에 상관없이 말하는 건데 정신이 이렇게 순수하고 해맑을 때 하는 연애는 진짜 행복한 것 같아요. 하지만 사랑은 같이 하는 거니까 상대방의 고충도 함께 나눌 준비는 해주시는 게 좋다는 거고요. 오래 만나고 싶으니까 정신을 바짝 차리는 거라서 아주 바람직한 상태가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어요. 이렇게 진지하게 이런저런 여건을 따지기 시작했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결혼 대상자로도 생각한다는 증거가 되기도 하기 때문에 일단 상대방분은 무거운 고민까지 할 정도로 삼 번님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하고 사랑하고 계시다는 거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삼 번님은 연애만 할래, 벌써부터 그런 무거운 주제로 고민하는 거 너무 싫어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선 삼 번님이 원하는 대로 어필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삼 번님 입장에서도 결혼까지 하고 싶으시다면 같이 책임감도 좀 느껴보시고 같이 이러쿵저러쿵 계획하는 맛도 느껴보시고 그러면 좋죠. 근데 아직은 연애만 하고 싶으시다면 상대방 분이 지금 콩깍지가 떨어져 나가고 있으니 좀 적절히 대응할 필요는 있으시겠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삼 번 리딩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뿅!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 시청자님께서 요청해주신 나 얼마나 사랑해? 입니다. 이번 주제는 커플인 분들에게 적합한 리딩이고요. 여러분을 얼마나 많이 사랑하고 계시는지 연인의 속마음을 타로카드로 살펴봐 드릴게요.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한 제너럴 리딩이므로 정확도가 다소 낮을 수 있으니 재미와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리딩 시작할게요. 사 번님과 그 사람의 관계는 지금 괜찮은 게 맞으실까요? 분명 어떤 대립구도는 들어와 있는데 큰 싸움으로 번지는 것을 바라지 않아서 잠시 휴전 중이다. 그냥 포기하고 체념했다. 이런 쪽에 가까워 보이거든요. 어찌됐건 상대방 분께선 사 번님이 없으면 안 되는 수준으로 많이 사랑하고 계신데요. 많은 얘기들을 나누고 싶지만 차마 하지 못하는 얘기도 많아 보이고요. 자기 마음을 표현하기보다 사 번님의 마음을 아는 게 먼저다. 이런 느낌도 들어오네요. 근데 사 번님이 약간 화를 내는 것도 포기했고 내 마음을 얘기하는 것도 포기했어.
포기하니까 좀 홀가분하네 이런 느낌이 좀 있기 때문에 이런 사 번님의 모습에 그 사람이 긴장을 하고 있는 느낌도 좀 있고, 아 끝난 건가, 이제 끝나겠지, 이런 공포심도 좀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상대방 분께서도 관계적으로 많은 마음과 신경을 쏟았던 그림이고 그런 과정들이 자신을 많이 혹사시켰고 또 많이 힘들었었다라는 부분도 있거든요. 어찌 보면 상대방분 쪽에서도 끝내고 싶은 마음이 없지는 않았던 걸 수도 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사 번님을 끊어내지 못하고 있는 모습인 거죠. 하지만 지금 상황적으로 서로서로 다가가거나 소통을 원활하게 하는 느낌은 느낄 수가 없네요. 그래도 주제가 나 얼마나 사랑해 이기 때문에 그것만 놓고 본다면 상대방 분은 사 번님을 아주 많이 사랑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근데 솔직히 사 번님은 그 사람에게 그다지 절실함이 별로 안 보이거든요. 두 분 사이에 어떤 일 때문에 이 지경이 됐는지 저는 알 수가 없지만 상대방 분은 혼자 끙끙 앓고 있어요. 너무 외롭고 우울해하고 있는데 사 번님의 색감은 진짜 어떻게 표현하면 좋지? 약간 어쩌라는 거야. 나도 몰라 이제 이런 느낌에 가까워요 지금. 미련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지금 그 사람을 신경 쓰고 있다? 걱정하고 있다? 그렇게 보기에도 무리가 좀 있어요. 걱정을 하는 분들이 계신다 하더라도 상대방 분이 저 정도로 우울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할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이건 문제없이 만나고 있을 때도 분명히 상대방 분께선 속으로 굽는 부분이 많았을 거고요. 사 번님도 그렇다고 막 노답 수준으로 이기적이거나 그러지는 않으셨을 거고 어느 정도 그분에게 본인도 맞춰줬을 거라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 그치만 상대방 분 입장에선 자기가 매번 휘둘렸다고 느꼈을 가능성이 크고요. 자기가 좋아해서 이리 휘청 저리 휘청한 거 본인도 알긴 아는데 그걸 너무 잘하니까 오히려 사 번님한테 따져들 수가 없는 입장인 것 같아요. 솔직히 사 번님 때문에 자기가 너무 힘들었고 어쩌면 피해망상까지 생겼을 수도 있는데 그걸 치유해 줄 수 있는 사람은 오로지 사 번님 뿐인 이 상황에서 사 번님이 제대로 그 사람을 보듬어 주거나 치유해 주지 못했던 모습이거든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마음의 크기가 너무 달라요. 두 분이 지금. 사 번님 입장에선 진짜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상대방 분의 마음이 커요. 엄청 커요. 근데 사 번님은 좀 많이 현실적인 성격이기 때문에 이만하면 됐잖아 이런 게 좀 있어요. 감정의 표현보다 좀 투박한 표현들을 많이 했을 것 같거든요. 나름대로는 친절하게 굴었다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그 사람 입장에선 정말 일도 마음이 채워지지 않았을 가능성이 커요. 성향 차이보다도 이건 진짜 마음의 크기 차이라고 저는 표현을 할 수밖에 없네요. 사 번님들도 물론 그 사람을 향한 열정이 대단하실 수도 있고 저도 엄청 그 사람을 사랑해요 하는 분들도 계실 수 있겠죠. 근데 그래도 카드만 봤을 때는 사 번님은 그 사람한테 별로 미련이 없는 것 같아요. 미련이 없거나 아니면 해탈한 건가? 아, 또 저러네. 그래, 기분 풀리면 연락해. 이런 수준이 된 건가? 진짜 기분 풀어주는 방법을 모르겠다. 이런 건지. 어쨌든 아직까진 제대로 종류를 박은 느낌은 잘 모르겠고요. 아직은 계속 이어지고 싶어하는 느낌들은 있어서 그냥 잠수하는 사람 기다리고 있나 보다 싶은데 상대방 분은 사 번님이 다가와 주기를 기다리는 것밖에 할 수가 없는 눈치고요. 오히려 행동의 칼라 빨강색이 사 번님한테 들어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만간 소통을 한다면 사 번님의 용기로 어찌저찌 다시 연결되는 것은 아닐까 싶네요. 그래서 지금 별다른 문제 없이 잘 만나고 있어요 하는 분들이라도 상대방 분은 사 번님이 자신에게 정말 미련 하나 없어 보이고 사 번님의 표현들도 너무 투박하고 드라이하게 느끼고 있기 때문에 자기를 많이 안 좋아하는 것 같아서 많이 서운해하고 속상해하고 있다는 식으로 리딩을 본인 상황에 맞춰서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사 번 리딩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뿅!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 시청자님께서 요청해주신 나 얼마나 사랑해? 입니다. 이번 주제는 커플인 분들에게 적합한 리딩이고요. 여러분을 얼마나 많이 사랑하고 계시는지 연인의 속마음을 타로카드로 살펴봐 드릴게요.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한 제너럴 리딩이므로 정확도가 다소 낮을 수 있으니 재미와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리딩 시작할게요. 오 번님과 그분은 서로 진심으로 사랑하는 카드가 같이 들어와 있는데요. 특히 그분이 더 열정적으로 오 번님을 애정하는 마음이 크긴 크지만 많이 바쁘신 분인가 봐요. 오 번님과의 관계보다는 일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 느낌이 강하게 느껴지고요. 그렇다고 해서 오 번님을 방치시킨다거나 나몰라라 하는 느낌은 또 아닌데 일이랑 사랑을 똑같은 무게로 진행시키기가 그 사람 입장에선 좀 힘들 수도 있겠다, 무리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하지만 본인이 지금의 상황을 감당해낼 수 있다고 굳게 믿고 있는 면도 크다고 보여지고요. 정신없이 바쁜 와중에도 나 엄청 잘해주고 있지 않아? 라는 느낌도 없지 않아 있어요. 자신의 바쁜 입장을 오 번님께서 이해해주는 건 당연한 일이지 않냐고 생각하는 면도 좀 보이고요. 마구 바빴다가 한텀 푹 쉬었다가 그런 일을 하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정신이 하나도 없다가 갑자기 차분해지고 이렇게 기복이 심하다고 나타나 있거든요. 그래서 안 바쁘고 시간이 생겼을 때는 짬짬이 오 번님한테 마음을 와락 쏟아버리는 그런 느낌이네요. 만약 그렇게까지 바쁜 사람이 아니라고 하신다면 혹시 상대방 분께서 약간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으신가요? 평소엔 되게 착하고 얌전한데 갑자기 욱하거나 행동으로 분노를 마구 표출할 위험성도 보여지거든요. 근데 카드를 전반적으로 봤을 땐 그렇게까지 심각한 분들은 많이 없으신 건지 다행히도 오 번님의 카드가 그렇게 심각한 문제는 없이 차분하게 잘 들어와 줬어요. 그래서 그냥 상대방 분께서 약간 욱하시는 정도, 그냥 한성갈 하시는 정도겠구나 짐작해 볼 수가 있고요. 예를 들자면 약간 그런 거예요. 욕 하나 못하는 착한 사람인데 운전할 때만큼은 막 화도 내고 험한 말도 좀 하는 그런 분들. 근데 자기야 왜 그렇게 화를 내 물어보면 나 혼자 타고 있는 거면 몰라도 너랑 같이 타고 있는데 저 사람이 위험하게 운전하잖아. 당연히 열받지 그럼. 이런 이유를 딱 듣자마자 감동스가 몰려오죠. 내 여자 지켜주려고 화내는 거래. 진짜 화를 내야 될 때 낼 줄 아는 사람인 거죠. 이런 사람 되게 멋있잖아요. 나만 그래요? 그래서 좋게 말해 시원시원한 성격도 같이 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소극적이고 나서지 못하는 오 번님을 대신해서 많은 실속들을 챙겨줄 때가 많겠구나 싶어요. 그리고 오 번님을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이끌어주는 면도 물론 있으시겠죠. 그분도 바빠서 오 번님을 못 만나고 그럴 때마다 보고 싶어 죽겠다고 외로움도 좀 타시고 그렇지만 뭔가 두 분은 건강한 연애를 하고 계시는 느낌이 좀 들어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의존하더라도 좀 적당히 의존하고 있고요. 서로를 믿는 마음, 배려하는 마음도 그렇고 존중해주는 마음도 그렇고 다 밸런스가 참 좋아요. 특히 오 번님이 정말 이분이랑 잘 맞아서 좋게 발현되고 계시는 걸 수도 있겠지만 두 분의 궁합적으로 봤을 때 오 번님이 성격이 참 좋아요. 뭐 하나 급한 것도 하나 없고요. 재촉하는 것도 없고 요구하는 것도 잘 없어 보이고 급하다면 오히려 상대방 분이 더 급하세요. 오 번님은 이 관계에 대해서 욕심이 많다든지 기대치가 높다든지 그런 게 안 보여요. 굉장히 여유가 있고 그래서 그 사람 입장에서도 큰 불만이 없을 수밖에 없는 그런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데인 오 번님의 공이 참 큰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사람은 오 번님의 존재가 그냥 옆에 있어주기만 해도 행복하다 이런 거면 오 번님은 솔직히 조건이나 생활 여건 같은 거 아예 안 볼 수는 없더라 하는 눈치가 좀 보여요. 그래서 연애까지는 정말 무리 없이 진행이 되실 텐데 그분이 지금 바쁘게 일하시는 모습도 좀 보이고 그래서 조건적으로 확장이 좀 될 수 있는 상황이 마련되면 참 좋겠다라는 아쉬움이 좀 있어요. 지금 고민하는 카드가 들어왔기 때문에 제가 포인트를 잘 짚어드린 게 맞다면 아마 그런 기반적인 측면 때문에 또는 우리 관계를 좀 더 확장시키기엔 무시할 수 없는 문제들로 고민을 살짝 하고 계실 수가 있겠고요. 근데 이게 다 당연히 해야 될 고민인 걸로 보여지거든요. 좀 현실적인 예시를 든다면 일단 월세방에서 둘이 동거는 하고 있기 때문에 서로 마음적으로는 부부나 다름이 없는데 진짜 결혼을 하려고 보니까 부모님도 설득해야 되고 현실적으로다가 통장을 까보니까 신혼집 마련도 당장은 어렵고 이제서야 둘이 같이 합심해서 적금 통장도 같이 만들어보고 돈 계산도 해보고 부랴부랴 현실적인 계산을 하고 있는 그런 커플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사랑하는 사이라서 할 수 있는 당연한 고민들인 거죠. 그래서 앞으로 헤쳐나갈 생각들을 하고 계시는 거지 막 그런 것 때문에 우리 안 돼, 헤어져 이런 느낌이 아니라는 거예요. 상대방 분은 이미 일적으로 바빠 보이시고 또 동전카드들도 나와줬기 때문에 그 사람도 아마 현실적인 고민이나 계획을 좀 세우려고 하는 것 같아요. 우리 관계의 진정한 결실을 맺기 위해서는 이제 든든한 것들을 세워야 되잖아요. 오 번님을 법적으로도 자기 걸로 만들고 싶어서 좀 급해 보이세요. 아무튼 그만큼 많이 사랑하고 계시다는 거 기분 좋게 알아가 주시면 좋겠네요. 그럼 오 번 리딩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뿅!